10월 30일 신월동에 위치한 경창시장에서 우리 동네 시장 나들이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영유아들이 전통시장에서 장보기 체험을 통해 경제관념을 배우고 시장의 친근감과 유대감을 형성해 전통시장 이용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유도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날 경창시장에서는 미리 나눠준 쿠폰으로 아이들이 직접 장을 보는 체험 행사와 버블 매직쇼, 다양한 상품이 주어지는 돌림판 이벤트, 먹거리 음식 체험 등 전통시장을 즐겁고 재밌는 공간으로 느낄 수 있도록 다채로운 체험 행사로 꾸며졌습니다. 이번 시장 체험 행사를 통해 아이들이 시장에 오는 재미를 느끼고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늘어나 전통시장 경기 활성화에 기여됐기를 바랍니다.